장갑 끼기 시작했다. 컴프레서가 많아졌다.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다음 사람. 아, 재밌게 가자. 다음 사람.
아, 왔어 왔어.
아, 진짜. 와, 진짜 재미없다. 와, 와, 대단할 정도.
왜? 오늘 하루 쉴 곳이.
헐.
오늘? 아니 그 이거 어땠어 이거?
아니, 좀 더 그 감성이 있었어야 돼.
아, 나 사실 근데
내 글이 약간 일기였잖아.
오늘 하루 쉴 곳이. 오케이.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요즘 확실히 춥다. 그래서 숙소에 있는 게 더 좋아졌다. 마크 형이랑 영화를 보려고 한다. 팝콘을 먹을지 짜치개를 먹을지 고민이다.
네, 요즘 확실히 추워져서 그런지 아침에 그 나갈 때 좀 약간 좀 힘들더라고 확실히. 이 문 밖을 나가는 그게, 아, 저기 나가면 추울 게 분명해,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약간 숙소에 있는 게 더 좋아졌고, 이 마크 형이랑 지금 영화를 보기로 예약이 되어 있는데 팝콘을 시켜서 먹을지 아니면 마크 형이 좋아하는 짜치개를 해서 먹을지.
예약이 되는데 아직 영화를 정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마크 형한테 물어볼래. 뭐 먹고 싶어?
짜치개. 이제 이게 영화 시청 신청이 오는데 좀 취향이 어려워서 아직 못 골랐는데.
취향이 안 맞아요?
안 맞다기보다, 아, 근데 좀 안 맞아요. 안 맞는데 우연히 또 맞는 걸 찾으면 진짜 재밌는 영화긴 해요. 근데
매일 예약하는데 맨날 취소당하고 있어요.
그럼 해찬이는 영화 볼 때 어느 장르?
어제
장르? 너 장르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
마크 형이랑 볼 때 영화의 장르의 그 기준은 마크 형이에요. 결국엔 마크 형이 보고 싶은 영화를 보게 돼 있어서 그래서 항상 마크 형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멋있다. 좋은 동생.
피카츄.
마이치. Bless me 아츄.
뭐야? 뭐야? 신기한 건 커버가 방수다. 만약 자다 침 흘리면 흘러내릴 것만 같아.
이야, 슈퍼백이네. 좋아.
기차 표고 사리역 카센터미널 뛰기.
네.
아, 이거 그거 끝말잇기 한 거구나.
기차표 고사리 역하 센터미널 뛰기님.
그것도 쓰면서 이제 집에 있을 때는 유타 거를 이제 빌려서 쓰고 있어서 고맙다고. 네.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원래 그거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거
네. 맞아. 이어폰이 고무가 한쪽도 없고.
없었는데
I'm Simon Wing, Wing Wing Simon. 귀엽게.
귀여워.
맞아요. 맞죠? 네.
이번 쌀 누구야? 아, 저요.
누구야? 맞대요.
저도 캐나다에서 왔거든요.
보헤미안 랩소디를 두 번 봤다. 노래를 듣는 것도 너무 좋고 퀸의 뒷얘기를 아는 것도 너무 재밌었다. 보면서 먹은 통오징어 너무 맛있었다. 그리고 아직 마크 형이랑 영화 못 봤다. 아, 이거는 단신이죠.
있습니다. 또 한번 그 보헤미안 랩소디를 정우 형, 도영이 형이랑 보고 또 이번에 태용이 형, 재현이 형, 잔이 형이랑 와, 또 봐도 역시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저희가 되게 많이 시켜 먹었었단 말이에요. 그 가서 팝콘도 먹고 버터 오징어 먹고 그다음 통오징어라고 완전 통으로 이렇게 튀겨서 나오는.
팝콘도 여러 가지 먹었어요.
맞아요. 팝콘도 카라멜 갈릭 오리지널 시켜서 먹고.
그거 다 먹었어요?
아이, 다는 못 먹었죠. 마크 형이 보자고 해도 항상 바쁘다는 핑계를 대고 계속 밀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이렇게 보면 정말 충분히 볼 수 있는데 점점 포기하고 싶어지고 있어요.
마크 요즘 혼자 영화 보더라고.
아,
왜? 너무했다.
이제 마크 형은 좀 포기하고 한번 태일이 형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일이 형 영화 같이 보면 자.
아 맞다. 아, 아직 야 끝났어?
안 잔 적이 없어.
아직 미션 했어 미션?
태일이 형이랑 호텔방 썼을 때 노트북 영화를 봤는데 그 뒷부분 5분 아직 못 봤습니다.
옛날에 나랑 태일이 형이랑 호텔방 썼을 때도 그랬어.
기억나요? 지브리요.
아니, 형은 진짜 영화를 끝까지 못 봐.
줄거리를 놓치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 보다가 잠들어도 다시 깨가지고 처음부터 봐야 돼.
노트북은 그 맨 뒤에.
그러니까 그 맨 뒤에서 정말 큰 감동이 밀려오는데 그 5분만 남겨놓고 형이
유타상 지금 위험해요. 유타상 지금 시청률 위험해요.
맞아요.
예전에
더운 날보다는 추운 날이 나은 것 같아.
예전에 무한저가 뮤비 촬영장 갔는데 너무 추웠잖아요. 근데 첫 끼로 가자마자 떡국 나왔는데
아, 맞아.
그때를
아, 너무 설레.
너무 설레. 시작해. 자, 시작.
간지러워요.
왜? 오케이, 또 할게요. 또 하실게요.
브레스.
제가 옆에서 그냥 앉아 있었는데 새삼스럽게 느꼈죠. 약간 해찬이 같은 경우는 좀 짧고 약간 숱이 많이 없는 경우인데
속눈썹 장난해?
아파도 괜찮아 님이 네, 밥을 먹었다.
아이고.
아, 물론 태일이 형이랑 먹었다. 이모님이 꽁치 김치 조림 너무 환상적으로 만드셔서 그거와 낙지볶음과 내가 만든 완벽한 계란 후라이가 들어간 간장 계란밥을 먹었다.
와우.
그리고 태일이 형이 나한테 WTMP 듣고 목소리 너무 좋다고 얘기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았다. 사랑해 문태일. 그리고 마크 형이랑 아직 영화 못 봤다. 마크도 사랑해.
아, 그거 안 적혀있어. 그거 안 적혀있어. 네, 안녕하세요, 문태일입니다. 아, 요즘 그 밥을 먹을 때 꼭 같이 먹는 그 형 두 명이 있는데 태일이 형이랑 도영이 형이랑.
근데 꼭 우리 방에 다 들고 와, 꽁치찜 뭐 이거 다 들고 와서 내 미니 책상 펴서 거기서 식사를
재현이 책상이었구나.
재현이 형 게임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앉아서 둘이 데이트하듯이 밥 먹었거든요. 태일이 형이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잠깐만.
야, 네가 꼴등했어.
너무 무서워.
우와.
진짜 잘 우와. 오케이.
여기야?
여기. 제 손으로 짚고 있어요.
여기야, 여기 뒤. 의자.
하나, 둘, 셋.
Hi. 그래서 hi. 그래서 하이터치라고.
여러분, 드디어 구했습니다.
네.
야!
거의 한 두세 달 만에 해찬이랑 가서 커스텀 인이어를 맞췄는데 드디어 그거를 며칠 전에 받았.
네.
해찬이 너 운동 다니기 시작했지?
아, 저도 운동 다니기 시작했어요.
기대해주세요, 말해줘.
기대해주세요.
누가 날 욕해 후.
누가 날 욕해 후. Bless me at you.
인이어가 새로 왔다. 저번에 두 개를 잃어버려서 새로 했는데 2개월이 걸렸다.
해찬이다.
목이 빠지는 줄 알았다. 아, 난 너무 마음이 들었는데 이 마크가 별론데? 라고 해서 그래서 마상 입었다. 치, 영화도 안 봐주면서.
잘가 내 사연.
수고하셨습니다. 아직도. 인이어가 새로 왔다. 저번에 두 개를 잃어버려서 새로 했는데 2개월이나 걸렸다.
와.
목이 빠지는 줄 알았다. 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 마크가 별론데? 라고 해서 마상 입었다.
와.
영화도 안 봐주면서. 오케이.
두 달 조금 넘게 걸렸는데 주문을 하고 전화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와, 정말 너무 늦게 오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서 전화를 한 5번을 했어요. 5번? 진짜로. 근데 오는데 막 여러 가지 오류가 나고 막 그래가지고 못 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래도 그 굉장히 딱 꼈을 때 착용감 훨씬 좋았다고 해서 네.
좋았어요. 되게 가볍고 귀에 정말 2개월 만에 와가지고 아, 귀랑 안 맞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잘 맞았어요.
네. 네. 다행이네요.
근데 딱 받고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마크 형이 형 어때요? 예쁘죠? 했더니 별론데? 라 그래가지고.
아, 이게 사실 아니, 해명이라기보다 별로라고 하긴 했는데
해명할 게 있나요?
솔직한 거였어요?
솔직하게 별로가 이게 뭐냐면은 그 처음에 골랐을 때 그 디자인을 이제 인터넷에 그 사진으로 먼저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 사진에 나온 거에 비해 그렇게 막 왜 사진에서도 딱 오화가 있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나름 저도 어떻게 보면 기대를 했는데 기대보다는 안 나오나 했는데 그래도 해찬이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말해주고 싶은 게 이제 더 이상 잃어버리지 마. 진짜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너무 많이 잃어버려서. 그래서 형 영화는 언제 봐주실 예정인가요?
아, 뭘, 아, 우리 뭐 이렇게 아니 벌써 볼게.
오케이.
삐졌어?
빈정 상했어.
아니
말도 안 되게 썼어.
잘 버티는데 태일이 버티고 있어요.
안 나오는데 무슨 소리죠?
돼요, 태일이 형. 위험해요 지금.
오케이, 앉았다 일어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앉았다 일어날게요.
좋아.
좋아.
오케이, 컷!
수고하셨습니다.
며칠 전에 눈이 진짜 많이 내려가지고 너무 행복해서 그 기억에 한번 닉네임을 그렇게 적어봤어요.
그 도영이가 그래서 갖고 왔어. <laughs> 도영이가 갖고 왔어.
자, 그리고 다음 닉네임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님이요. 첫눈은 아니지만 처음으로 눈이 쌓일 만큼 내렸다. 날씨는 계속 추웠지만 눈이 있으니까 겨울이라는 게 새삼 와닿았다. 그리고 춥지만 눈 덕분에 좋았다. 태일이 형 운동기구로 운동 못 가는 날 숙소에서 하는데 기구 클래스가 간 거나 마찬가지였다. 역시 태일이 형 복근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었다. 라고 해찬이?
정우 아니야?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님입니다. 아, 요즘 제가 또 하는 게 있어가지고 또 이제 그걸 하러 가는데 눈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눈이 오면 원래 추운데 눈 안 올 때 추운 것보다 눈 오면서 추운 게 전 좀 더 좋았어요.
아, 눈 오면 덜 추워.
따뜻해져.
아, 진짜요?
그래서 되게 좋았어.
그래서 좋았구나. 그때 우리 라디오 녹음하러 갔는데 제가 지갑을 안 갖고 왔거든요.
그거 해찬이가 자주 하는 법이잖아.
지갑 안 가져갔는데.
형 뭐 먹어요? 그래서 지갑 없어요.
지갑 없어요.
아, 저번에는 한번 회를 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맨날 지갑이 없어.
다 시켰어요. 다 시켰는데 갑자기 저희 방에서 지갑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마크가 샀다는.
아니, 그 방에 카드를 들고 갔어요. 그리고 막 놀다가 이제 왔길래 딱 받으러 가야 되는데 기다리고 계시니까 마크 형이 결제하고 한 일주일 뒤에 다시 찾으러 갔는데 침대 밑에 있더라고요.
맞아.
지금 네가 있어 좋다.
해찬이 왔어요 님 보내주셨는데요.
해찬이
누군지 진짜 궁금한데 모두 잘 있죠? 몇 년 동안 형들이랑 크리스마스를 보냈는데 이번에는 보내지 못하게 돼서 좀 아쉽다. 돌아갈 때 어떤 음식을 들고 가야 형들이 좋아할지 고민이다. 금방 갈 테니까 기다려요.
너만 오면 돼.
성인이 돼서 갈게요. 시즈니도 예쁜 크리스마스 보내요. 라고 해찬이가 왔어요 님이 보내줬는데
괜찮아, 괜찮아.
빨리 낫자.
빨리 나와야 돼요.
선물 안 갖고 와도 되니까 나와서 와.
괜찮아, 괜찮아.
푹 쉬고 빨리 나와서 와.
맞아요.
해찬이 우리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고.
자, 해찬이가 커트 하실게요. 커트.
해찬아, 해찬아.
해찬아. 오케이.
잘했어.